하나님을 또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신앙 나눔을 같이 하고자 하길 원하는데, 네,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은혜로 저는 어, 간증을 하게 되었고요. 또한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한국도 굉장히 잘 사는 나라가 되었는데 또 유럽에서 중립국으로 세계의 은행을 총괄하는 세, 세계 각국의 은행장이라고 할 수 있는 스위스 나라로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스위스 정부에서 저를 장학생으로 초청해서 아, 이 연구자는 하루 급히 우리나라에 와서 연구를 해야겠다라고 심사와 또 좋은 평가를 받아서 이렇게 초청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도전에 있어서 제가 성공만 한 것은 아니고 수많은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실패 가운데 저를 건지신 하나님과 또 여러분의 동역의 기도가 있었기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간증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어, 제 신앙 나눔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어, 먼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저의 삶을 대학생활에서 제가 박사에 이르기까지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어, 여기 생명샘교회로 제가 군대 마치고 이, 이 교회로 이사를 오면서 저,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님이 목회 사역을 하시는 목회자이셨습니다. 그렇게 어, 스무 살이 들어서 군대 마치고 이 생명샘 교회에 오면서 신앙을 일 등으로 삼는 신본주의의 삶을 살라라는 철학, 그 정체성을 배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연구실에 들어가니까 연구실은 성과를 내놔. 성과만이 답이야. 성과만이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고 풍요롭게 해줘. 그러니 인성이고 뭐고 다 중요하지 않아. 성과만 가져와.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제가 그 교회에서 배워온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또 성도 간의 교제와 사랑, 그 은혜를 까마득히 잊어버리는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대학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전도하는 자의 삶을 살겠다 다짐했던 저의 삶이 그 연구실의 상황, 또 연구실이 돌아가는 사회 가운데 성과 중심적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결국에 제가 억눌리게 되고 주님을 더욱더 따르는 입장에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어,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성도님들께서 지금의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그 복을 잃고 제가 세상으로 나가느냐 아니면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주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느냐, 그 기로에 섰던 시간이 저의 대학 생활이었습니다.
그렇게 원래는 수요 예배, 금요 예배도 빠지지 않고 이 생명샘교회의 예배 시간을 온전히 지키던 제가, 아, 교수님이 말하는 성공을 따라야 교회도 부모님도 뒷받침하면서 제가 팍팍 서포트를 해드리지 하면서 수요 예배, 금요 예배도 빠지게 되고 주일 예배는 꼬박 지켰지만 예배에 소홀히 하면서 제 영적 건강 상태도 무너져 갔습니다. 그러면서 연구실에서의 눈에 보이는 성과들, 굉장히 수많은 상들도 타게 되고 그 상금으로 또 생명샘교회에 후원하는 헌금도 많이 하게 되었지만 결론적으로 저의 신앙은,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면 하나님이 상금도 부어주시면서 교회 돕도록 하시는구나. 그러면 나는 예배에 조금 더 소홀해도 되고 그러면 세상이 말하는 성공으로 빨리 달려가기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큰 오해를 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저는 영적인 갈급함을 굉장히 깊이 만나게 되었고 제 동생 김병준 청년을 통해서 기독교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동아리의 간사님은 수많은 크리스천 친구들이 있었지만 일 대일 말씀 양육 훈련을 통해서 제 영적 상태를 들어주시고 진단하고 말씀을 가지고서 서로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관점, 성경이 말하는 관점을 다시금 제 마음 가운데 소생시켜 주시면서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질서, 성과만이 답이다. 사람의 인성과 인격 다 쓸데없다. 이런 주의가 아니라 바로 인본주의죠. 이 세상의 물질적 풍요만이 답이고 사람의 됨됨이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이런 인본주의, 자본주의로부터 다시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주의로 저를 다져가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는 대학에, 제가 하나님께서 대학 공부를 잘 못했던 시기에 굉장히 방황하고 저의 정체성도 잃어가는 그 시점에 아, 지혜의 근원 되시는 분이 바로 나의 주 하나님이시구나. 나의 주 하나님을 더욱 붙들 때 내게 지혜를 허락하시는구나. 이것을 다시 회복하면서 아, 나를 이 캠퍼스, 이 땅에 복음 전하는 자로 하나님 보내신 거야. 내가 공부하는 이유, 공부하는 목적, 연구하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주신 달란트를 개발하기 위함이야. 그 마음을 다시 회복하면서 어, 예수님을 깊이 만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저는 씨엠아이에서 목동 어린 양으로서 또 목자로서 지금은 기독교 동아리 씨엠아이에서 간사로서 어, 얼마 전까지는 목동에 있는 네, 여기 염창역에 있는 성문교회의 유년부 교사로서 칠팔십 명의 어린아이들을 섬기고 또 찬양팀에서 찬양 인도팀으로서 함께하고 또 셀 리더로서 젊은 부부 세대들을 섬기면서 함께 맡겨주신 하나님 나라의 사, 사역을 경험하는데 또 큰 교회에서의 사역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점차 저는, 어, 사랑하는 아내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 붙들고 훈련 주신 것들 하나하나 감당해 나가면서 성장함을 느꼈고, 어, 이러한 과정 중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깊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랑하는 동생을 통해서 또 사랑하는 기독교 동아리 씨엠아이의 김정진 간사님을 통해서 결국에 제가 히-, 가장 힘들고 지칠 때 저를 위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제가 예수님을 꾸준히 만날 수 있었고 지금 이렇게 신앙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기 나와 있듯이 저는 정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불안과 불평이 가득했습니다. 예수, 저희 지도 교수님은 노벨 화학상 수상자의 제자이세요. 그러니 얼마나 그 치열하고 치밀한 연구와 그 투쟁의 삶에서 성공한 사람의 제자이기 때문에 저를 교육시키는 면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채찍질하시고 또 때로는 당근도 허락하시면서 저를 굉장히 엄하고 강하게 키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어, 그런 예민함이 어떻게 보면 가장 편한 어머니, 아버지에게 표출되면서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도 많이 받고 투정도 많이 부르면서 그렇게 자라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저의 모난, 예민한 모습이 항상 행복하지만은 않았어요. 나는 행복해요. 이렇게 찬양을 했는데 사실 제 마음 가운데는 아, 어떻게 하면 내 이 예민함을 탁 붙어있는 예민함을 착 찢어가지고 버릴 수 있을까? 이런 게 참 고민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인격 가운데 성령의 열매로서 온유함에 해당되는데 저는 아직도 그 온유함을 갖지 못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발점이 바로 저의 불평과 불만이었어요. 네. 계속해서 교수님은 더 많은 성과를 내야 돼. 빠른 시간 안에 더 많은 성과를 내서 누구보다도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열심히 열심히 뛰고 발버둥 치고 여기 목에 부항을 떼고 온몸에 가슴팍에 등에 부항을 뜨고 침수를 놓고 한의원과 정형외과를 다녀도 어, 이게 따라가기가 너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원래 교수님들의 역할이라는 것은 더 높은 장애물을 뛰어넘도록 어, 좋은 조언과 또 채찍질을 감당하는 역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과정 중에 정말 저는 불평과 불만을 어떻게 감당할지 몰라서 어, 부모님께 또 결혼하고서는 사랑하는 아내에게마저도 이런 불평과 불, 불만, 아, 잘못 말했습니다. 불안을 표출하는 저의 모습이 참 싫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감사할 수 있을까? 그런 삶에 정말 말씀의 필요성을 깨닫게 했습니다. 아, 나는 지금 신앙생활을 만 삼십 년 해왔는데 계속 성과는 내라고 하는 교수님의 압박이 있고 또 저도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를 받았으니 이 생명샘 교회를 위해서 꾸준히 후원하고 또 물질로 기도로 또 때로는 봉사로 어느 때든 섬기면서 함께하고 싶은데 어, 이 모든 것을 다 책임지자니 너무나도 힘든 것입니다. 그렇게 고갈돼가는 제 마음 가운데 가장 공허했던 것은 바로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단절됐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일 년 동안 아, 큰 교회에서 훈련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니 제자 훈련 양성 프로그램에 참여해봐라 하여서 아내와 같이 그 여제자반, 남제자반에 참여하게 되었고 결론적으로 제가 큐티하는 습관을 다시 회복하게 됐어요. 제가 어려서부터 부모님께 잠언을 하루에 한 장씩 꼬박 읽으라는 그 조언을 따라서 오락을 하기 전에 꼭 잠언 말씀 읽으면서 정말 성경은 떼놓지 않고 하루하루 읽어갔는데 계속해서 교수님의 그런 성과를 향한 목표로의 채찍질이 있다 보니까 성경을 좀 등한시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등한시하는 삶을 살았는데 큐티 생활을 다시 회복하니까 제 삶 가운데 하나님이 실제 말씀하시는 게 들리고 그것이 제 삶 가운데 나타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번 연도에 훈련 프로그램에서 제가 발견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나는 말씀을 읽어. 나 말씀을 좀 알아. 어떤 설교 말씀하시면 아, 그런 내용에서 하시는구나. 이런 머리는 조금 커졌는데 실제적으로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대화 나누는 기도가 너무나도 부족했던 거죠. 아, 나 목회자 자녀고 나 말씀을 안다고 그러고 어디 가서는 교회 가서는 열심히 봉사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실제적으로 좋은 모습만 보이면서 가정에 와서는 불안과 염려로 인해서 아내에게 말로써 또 저의 불안한 예민함으로써 상처를 주고 부모님께도 제가 큰 사람 될게요, 열심히 할게요 하면서도 또 예민함으로 사랑을 보답하지 못했던 저의 모습이 너무 싫었는데 이번 연도에 그 해답을 알게 됐습니다. 아, 그 해답은 바로 말씀과 또 기도에 있었습니다. 어, 저 이번 연도의 훈련 프로그램에서는 기도할 때 기도가 잘 안 된다면 기도문을 작성해 보세요 라는 부교역자 목사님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실제 청년들이 신앙을 처음 접하게 되면서 어, 이 기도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되죠? 했을 때 그 목사님께서 아, 그렇다면은 기도문을 한번 직접 적어보고 그것을 그대로 고스란히 읊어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문이 하나님께 상달될 때 하나님께서 듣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아멘. 그 기도의 과제를 부여받게 되고 지금까지 연초부터 지금까지 기도문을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작성하면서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바 감사 제목, 또 이 어려운 고난에 대한 역경들, 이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는 제목들을 기도문에 작성해 나가면서 하나님과 만나는 인격적인 교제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정말 갖지 못했던 너무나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리고 또 돈 주고 살 수 없는 성령의 열매를 조금씩 맛보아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어머니 사랑하는 우리 양순금 목사님으로부터 들었던 많은 사랑의 조언 중에 온유함을 가져라 병기야. 너무 예민하고 조급한 그 마음이 세상에 불안을 주고 너를 채찍질하고 너를 고갈시키지만 그 온유함을 갖게 계속 기도하고 말씀으로 나아가라. 그 필요성을 저는 이제 다시금 느끼고 그 훈련을 받게 된 차에 이렇게 스위스로 하나님께서 보내주게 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나에게 예수님은 누군가? 바로 지혜 공급자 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참조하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십니다. 저는 어떤 사람은 운동을 실제적으로 잘하는 운동가들 있죠. 달리기 선수, 뭐 허들 선수, 마라톤 선수 등이 있는데 어, 저는 그분들의 비유로 찾자면 저는 뇌 운동가입니다. 뇌 운동가. 저는 굉장히 지혜가 많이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식적인 전략과 싸움에서 어, 컴퓨터와 또 실험 데이터와 싸우면서 뭐 별로 일을 안 한 것 같은데 금방 세네 시간이 훌쩍 가고 금방 하루가 가고 금방 새벽이 꼭두 새벽이 밝으면서 그렇게 밤을 새는 경험을 많이 합니다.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건 저에게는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지혜, 그리고 체력이 너무나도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은 지혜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간증하고 싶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저는 구체적으로 어, 이천십이 년부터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천십오 년도에 이 생명샘 교회 이곳 서울대 입구역 근처로 오게 되면서 생명샘 교회를 섬기고 또 대학에서는 기독교 동아리 씨엠아이를 섬기면서 목자로서 지금은 씨엠아이 간사로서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목동에 있는 염창역에 있는 목동 성문교회의 유년부 교사, 또 셀 리더, 소그룹 리더, 그리고 찬양팀 인도자로서 함께 섬기면서, 어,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이어가고자 훈련받고 있습니다. 어, 이 모든 몸부림은 사실, 어, 여러분의 기도 덕분이며 또 여러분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어, 한 감히 또, 어, 물질로서 또 사랑으로서 그 감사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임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파송의 노래를 방금 전에 불렀듯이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병기야, 너 이제 훈련의 여정 가운데 말씀과 기도가 충전이 됐다면 이제 스위스 땅으로 와서 그곳에서도 복음 사명의 역할을 감당해라. 제가 이십삼 년에 이 년 전이죠. 아, 네, 거의 이, 삼 년 전이네요. 그곳에 가서 로잔 한인교회에 첫 방문해서 예배를 드렸을 때 그 가정의 목사님, 사모님, 따님, 그리고 아드님 이렇게 네 식구랑 저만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아니, 한인교회라고 해서 규모가 어느 정도 있을 줄 알았는데 마치 저희 이 생명샘교회 아무도 없고 하나님을, 어, 기대하고 또 기다리면서 저희, 어, 김경준 목사님, 양순금 사모님, 저희 주인 누나 병기, 병준이 이렇게 다섯 식구만 예배드렸던 그 모습이 어렴풋이 그 스위스에서도 그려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 교회를 도와야겠다. 이 교회가, 어, 정말 많은 유학생들이 오는 곳인데 제가 또 대학가라는 곳에서 가-, 캠퍼스 간사로서 말씀 훈련과 또 말씀 선포의 역할을 감당해 왔거든요. 그러한 훈련을 하나님 시켜주셨고 또 실제적으로 교회에서도 셀 리더로서 찬양팀 리더로서의 섬김 훈련도 받았기에 아 이제는 그 로잔 땅에 가서 그 로잔에 여러 대학들이 있습니다. 로잔 공과대학교, 그 다음에 로잔 대학교라고 해서 인문대학교, 그 다음에 패션이나 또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스위스가 롤렉스 시계 등으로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시계 일 등 국가입니다. 그래서 그런 문화와 관광 또 부유한 이런 귀금속의 디자인의 대표적인 나라로 그곳에 가서 많은 유학생들이 한국에서도 또 그 외에 다른 나라에서 오는데 그곳에서 영적으로 교제하며 하나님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모든 연구 장학금들을 지원했는데 다 떨어지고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지원했는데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교수님께서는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일을 잘하니까 계속 일감을 부여해 주시면서 저를 붙들고 싶어 하실 텐데 이제 교수님께서도 허락받고 그래 병기야 이제 너는 스위스로 가야 된다 파송을 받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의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갖고 예수 제자로서 예수님의 생명 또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샘의 복음을 전하고자 그곳으로 나, 나아갑니다. 일 년의 장학금밖에 되지 않아서 일 년만 그곳을 밟고 올지 아니면 사실은 어, 이 땅으로 돌아오기까지 고군분투하는 목적이 교수가 되고자 합니다. 왜 교수가 되어야 해? 뭐 명성을 위해서야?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야? 사람들의 시선 때문이야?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캠퍼스 대학가에서 생활을 해보니까 어, 그 말의 권위가 정말 학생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세상적 지식에 그치지 않고 신앙적 본질까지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여 저는 비전으로 교수 목회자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거의 첫 관문으로 지금 스위스 유학의 여정을 오르는 것이니 여러분 함께 기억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하면서 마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어, 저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저는 이 세상에 어, 인본주의를 조금 맛보니까 어, 인본주의대로 성공의 가도대로 따라가야 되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를 잃을 뻔했습니다. 이 가치는 저희 부모님이 평생을 바쳐서 직접 보여주신 헌신의 가치인데 제가 쉽사리 세상이 모두가 성공을 따라가잖아. 병기 너도 거길 따라가야지. 채찍질하고 더욱더 그 가도를 이어가야지만 남들을 제끼고 남들을 짓밟고 올라가서 너가 살 수 있고 너가 그 기쁨을 만끽하면서 행복하게 누릴 수 있어 했던 그러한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것에 취할 뻔하다가 아, 다시 복음의 사명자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어, 그렇기에 부모님의 뒷모습이 저는 가장 큰 인생의 또 좌표가 되고 그 모습 따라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앞으로도 그 여정에서 정말 교수가 될지 교수가 못 되고 또 전전긍긍하는 경우가 너무 허다해서 교수라는 타이틀을, 교수라는 직업을 갖는다는 것은 사실 이런 비유도 들더라고요. 하늘의 별 따기다. 하늘의 별 따기가 사실 쉽지는 않죠. 그렇죠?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 저를 교수 목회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세워가고 이 땅에 복음을 회복시키는 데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렐루야, 인본주의로 이 땅이 무너져가고 동성애와 또 여러 가지 정치적 잘못됨, 그릇됨으로 이 교회들을 무너뜨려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사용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짧게 기도하고 저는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생명샘교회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신 덕분에 하나님 두렵지만 하나님 그 땅으로 나아갑니다. 제가 과연 잘 그곳에서의 여정을 마치고 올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축하하고 스위스라는 좋은 땅으로 가서 부럽다 이야기하지만 제 마음 가운데 깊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여정을 인도하시는 이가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주여, 그 모든 밑바탕에 생명샘 교회 성도님들의 기도가 있었음을 기억하며 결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서 끝까지 몸부림치고 발버둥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생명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건강과 가정과 모든 이웃과 공동체 가운데 또 하나님의 각자에게 맡겨주신 부르심의 사명을 다하기까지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시고 각 가정의 자녀 손들 하나님 기억하셔서 축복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가정으로 하나님 세워주실 줄 믿사오니 주여 축복의 축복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